Good! 여기를 갈아야 돼. 왜냐면 단차가 좀 나가지고 저쪽하고 저쪽에서 한 8mm 정도 우리 마루바닥이 낮아가지고 여기를 깎아낼 거예요. 이렇게 샌더로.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갈아왔습니다. Spacer를 끼우는 이유는 이게 쭉 세팅을 하다 보니까 저 끝에서 한 2cm 정도 남더라고요. 근데 여기 한 2.5mm 되는데 한 11칸이에요. 그래서 혹시 이걸 끼면은 딱 끝에 맞을까 하고 싹 껴봤더니 끝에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타일에 쓰는 spacer인데 이걸 여기다 끼워서 간격을 잡습니다. 그 다음에 얘네들은 window packer. 얘는 색깔별로 이렇게 두께가 다 다른데 window frame 샤시 같은 거 맞출 때 쓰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이게 old 옛날 deck라 바닥이 이렇게 울어요. 그래서 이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이 deck를 그거에 맞춰서 그냥 볼트 다 박아버리면 따라서 우니까 그 갭을 이걸로 메꿔줘서 위는 평평하게, 밑에 old deck는 이게 굴곡이 졌더라도 이걸로 잡아줘서 위는 평평하고 밟았을 때 찌그덕찌그덕 소리 안 나게끔 하려고 window packer를 씁니다.
상관없어, 상관없어.